시작, 시작. 자, 근데 얼굴 되게 웃겨요, 십초님. 호주부 얼굴이야.
아이, 뭔 상관이야. 빨리 해.
아니, 뭐라는 거예요. 아, 오늘 거기 갈 거예요. Promised Land 갈 거예요. Promised Land를 가는 방법이 뭐냐면은요, 그, 무슨, ancient, 아, staff라는 걸 만들어줘야 돼요. 그 staff를 만들려면은, Biomes O' Plenty라는 모드에 있는 그 여섯 가지 종류의 보석들을 구해야 되거든요. 요, 여기, 여기 열어보면은, malachite라는 거랑 토파즈, 사파이어, peridot, 루비, tanzanite라는 걸 구해야 되는데, 그리고 플러스 Nether Star. 근데 얘네들을 구하는 게 생각외로 쉽지가 않아요. 그, 이런 거는 위키 가서 뒤져보셔야 되는데, 여기에 프로젝트 레드에 있는 peridot나 사파이어, 루비는 안 된다는 거 꼭 유의하시고, 반드시 Biomes of Plenty 걸로, 어, 구해 놓으셔야 돼요. 그 Nether Star는 위쪽에 컴퓨터를, 어, 설치를 해놨는데, 어, 컴퓨터 여기 mine bay에, 어, 아마 다이아몬드가 삼십이 개일 거예요. 다이아몬드 삼십이 개를 주고 Nether Star를 살 수가 있어요. 이거를 사셔가지고 준비를 다 마치신 상태에서, 음, staff를 만들어 봅시다. 스태프.
난 그동안 뭐 해야 되죠?
어? 그냥, 그냥, 그냥 따라다니, 그냥, 몰라? <laughs> 이렇게 그 staff를 만들려면은 총 세 가지 파트가 필요한데요. 첫 번째 거는 머리 부분, 중간 거, 그리고 핸들이 필요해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각 파츠마다 두 가지 종류의 그 보석이 들어가는데 꼭 마법봉 같이 생겼어요. 엄, 엄마야, 이게 아니야. 이렇게 이거 헤드 parts 만들고, 이거는 핸들, 그리고 몸통, 몸통 parts까지 만드신 다음에 Ancient Staff가 이렇게 하면 안 나오죠. 이렇게 따로따로 조합을 해주셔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Ancient Staff가 나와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요, 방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뭐가 하긴?
발밑에서 이상한 기포 같은 게 올라오고 있어요.
엥?
뭐요? 뭐요 이게?
나 아무, 난, 난 그런 거 안 보이는데?
역시 서버의 파괴마.
하하하하.
역시 서버의, 서버의 파괴마 답다, 답다 진짜. 와.
서버 브레이커라 불러줘요.
뭔가, 뭔가 내려와 이상한 이펙트를 물고 다니는 여인.
하하.
거기서 떨어지면 죽어요.
날아갈 거야. 왜?
변신하세요.
왜? 왜 죽어?
어? 그냥 죽어.
왜 죽어? 어디 있어요?
여기.
응?
여기, 여기.
아, 거기, 거기.
음, 여기, 여기. 어디다가 설치할까, 포탈? 그냥 여기다 설치할까?
그렇던가?
그래, 여기다 설치하지 뭐. 아니, 우리 집 주변이 너무 복잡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저 마녀 집 무단 점거하고 여기다가 설치해요.
아? 아, 그 포탈이 약간 다르게 생겼어요.
저기 마녀 집 있잖아. 아, 그래요?
뭔가, 어, 포탈이, 어, 공중에 생겨요, 공중에.
좀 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아, 그래요?
음.
근데 그럼 멋있을 것 같은데? 그냥 여기 만들어요.
그냥 여기다 만들까? 알았어.
응.
음, 일단 glowstone 거를 여덟 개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제가 봤을 땐 이거였는데 아니면 말고. 자, 됐다.
아, 무책임해.
이 상태에서 혹시 모르니까 원래 모습으로 돌아간 다음에 이거를 우클릭하면 될 거예요. 어, 됐다. 게이트웨이가, 어, Promised Land로 가는 게이트웨이가 위쪽에 생겼다고 이렇게 뜨죠?
아, 저거?
네. 그래서 위로 날아 올라가면 돼요, 이제.
오,
자, 올라갑시다. 음, 저거예요. 저게 게이트웨이. 아!
짱 높다.
게이트웨이예요. 음, 뭔가 굉장히
이거만 미관상으로 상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진짜.
그러게요. 음, 이쁘게 생겼는데, 오, 가죠?
우와, 멋있다.
여기 들어가면 돼요.
아, 이 감수성이 풍부하지 못한 사람 진짜 좀 구경 좀 하자.
다이브. 아, 아, 기능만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다이브 했는데 안, 변, 안, 안 되는데?
어, 아, 지금 제가 하고, 제가 들어가고 있어서 그래요. 이게 처음 들어가는 거라 약간 오래 걸릴지도 모르거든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아, 됐, 네, 됐네.
아, 난 들어와줬어. 어, 크록이 지금 변신하고 있어요. 저 머리 좀 치워주실래요? 지금 팬티 보여요. 아이고.
네? <laughs> 어디 있어?
아, 여기, 여기 떨어지면은 죽거든요. 그 박쥐로 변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떨어지면 죽어요.
멋진 모습 보여줄래?
여기 땅이 없는 나라예요. 여긴 땅이 없고 전부 공중에 떠 있는 곳이라서, 그리고 렉이 엄청 심하죠.
아, 잠깐만, 나 지금 컴퓨터 두득거리는데?
네, 아마 컴퓨터가 저도 지금 렉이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저렇게 픽시를 잡을 수가 있어요.
사양이 나쁜 게 아니.
<gasps> 야, 픽시가 무슨 모기떼처럼 많은데?
지금 어디 계세요?
여기 앞쪽에 그 대륙, 예.
땅에? 아, 저기, 저기 있다.
아, 포탈 찍어놓고 가야지.
어, 뭐야, 무슨 이상한, 무슨,
우리 돌아가는, 돌아가는 포탈 찍고 가야 돼. 큰일 날 뻔했다. 어, 한치 앞이 안 보여요.
돌아가는, 돌아가는 포탈?
네네네. 지금 돌아가는, 돌아가는 이, 이 집 있잖아요. 여기를 찍고 가야 돼요.
아,
음.
여기를
아, 근데 이거 어차피 맵에서 잘 보이는데?
그래도 direction이 안 보일 거 아니에요.
음,
됐다.
돌아가는 to home.
음. 저 앞에 있는 저 모기떼 같은, 모기떼라고 하니까 좀 심하긴 한데 저게 픽시거든요.
어, 이거 진짜 좀, 좀 징그러운데요?
픽시를 잡아가죠, 몇 마리만.
이거 한여름, 여름, 여름에 날파리 떼 같아.
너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저도 좀 그래요.
가로수길에 있는. 어, 징그러.
여름에, 여름에 날, 날파리떼 같은 느낌이야.
야, 뒤져.
근데 되게 소리가 이뻐요.
난 너네를 변신할.
딸랑딸랑하는 소리가.
됐다, 변신.
그 여기가 약간 그런, 거기다가 렉도 엄청 심하고 이것들 때문에.
캐롤 선생님, 질문이 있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그냥 얘네한테 대, 대고 병을 우클릭하면 되나요?
네, 네, 우클릭하시면 돼요. 우클릭하시면 돼요. 어? 살려줘. 픽시가 렉을 엄청 일으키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멈, 멈추려고 하는데요.
저, 이거 완전, 이거는 십 초 땅보다 더 심한 서버 크래쉬 유발자들인데?
아, 뭐, 내가 뭐 어쩌다고 그래요. <laughs>
<laughs> 아니, 그 망, 망그로브인가 모스킹인지가 그 나무 그거 캐다가 지금.
얘네가 안 잡혀. 아니, 그건 걔 잘못이 내 잘못이 아니잖아.
야, 픽시 너무 많아. 아, 잠깐만.
어,
지금 아무데나 클릭했는데 지금 픽시가 두 마리가 잡혔어요. 아닌가? 어디 갔어?
아니야, 이게 병이 사라져. 병이, 병만 사라지고,
어. 픽시는 안 잡히죠?
시가 안 돼. 응.
아니, 렉이 너무 심한데?
렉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어, 살짝 여기서 탈출하자. 탈출하자. 이거, 이거는, 저거는 진짜 날파리 떼, 날파리 떼. 픽시고 나발이고 도망가야겠다. 와, 이건 좀 심했다.
좀, 좀 떨어진 곳으로 가서 한적한 곳으로.
어. 좀 인구가 좀 없는 곳으로 가죠. 이거는 좀 너무 심한데?
무슨 토요일, 토요일 밤에 홍대입구 같네.
<laughs> 뭐야? <laughs> 토요일 밤에 홍대 있고?
응.
<laughs> 아, 지금 몇 분째 찍고 있는 거지? 아, 몇 분째 찍고 있는지 안 보여, 안 보여.
얼마 안 됐어요. 야, 어, 야, 도망가지 마.
아, 렉이 너무 심한데?
야, 순순히 있어.
여긴 좀 픽시가 좀 적을라나?
이게 병을 하나 없었는데, 픽시도 없고 안 잡,
저는 병 다시 살아났어요.
아, 나도 살아났다. 근데 얘네가 너무 빨라서 안 잡혀.
음. 어, 그게, 아니, 잡을 수가 없어.
이거,
픽시가 좀 심해.
이거 퀴, 해리포터 퀴디치 게임? 그거 하는 기분이야.
어, 진짜요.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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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어요?
어, 한 마리 잡았다.
아, 나 도저히 못 잡겠어. 이거 너무, 이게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아, 나 이 관광 좀 하고 싶은데 얘네가 너무 렉을 유발해서 못 잡겠어. 잠깐만, 저 새는 뭐지?
그러니까요.
야, 새를 잡아라.
아, 움직여져요?
잡았어.
지금? 저는 거의 안 움직여지거든요?
응. 그냥 캐럴님은 이 맵에 대한 간략한 정보를 세 마리 다 잡았다.
예. 아, 세 마리나 잡았어? 아, 나도 픽시 잡고 싶은데.
응.
저도 픽시.
못 잡아. 안 돼. 못 잡아.
지금 막 생성은 해야겠고, 지형은. 픽시는 지들 멋대로 움직이고 있고. 야, 이건 진짜 여기는 프로미스드 랜드는 커녕 완전 지옥인데?
이건 프로미스드 랜드가 아니고 아니야, 프로미스드 랜드긴 하네요.
아, 됐다. 조금, 조금 편안해졌네요. 아, 시야를,
이게 왜냐면은 약속의 땅이니까 사람들이 다 여기서 약속을 잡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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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를 시야를 좀 줄여야겠네요.
핫플레이스야.
숏로 바꾼 다음에 파티클을 decrease로 하면 조금 낫겠죠? 좀 낫네요. 아, 네, 좀 낫네요. 숏로 바꿨어요, distance를.
오, 저 굉장히 예쁜 발광석을 발견했어요.
아, 예, 그거 여기 나, 여기서 나오는 건데 딱히 쓸모는 없는데요.
하얀색
굉장히 예뻐가지고, 예, 예쁜 거 데코레이션용이에요.
예뻐요. 인테리어용으로 써야겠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아이템이 amethyst라는 건데요. 그 보시다 보면은 보라색 그 보석 같은 게 박혀 있을 거예요. 그게 네.
잠깐만요. 아, 잠깐만, 잠깐만. 여긴 안 된다. 어우, 렉이 너무 걸려.
네, 그, 그 지금 시야를 좁은 걸로, 짧은 걸로 바꾸세요. 저는 그럼 좀 나, 나아요. 그리고 뭐지? 파티클도 다 줄였거든요. 최소.
잠깐만요. 저는 지금 다 최상으로 해놔서
그럼 훨씬 나아졌어요. 지금 픽시 잡을, 잡으려고 지금 노력 중이에요. 너무 많아, 픽시.
비디오 세팅.
픽시 숫자를 반으로만 줄여도 좀 덜 괴로울 것 같은데. 오, 한 마리 잡았어.
이거 시야 조절 어딨지?
음, 비디오 세팅이 있어요. 비디오 세팅 제일 오른쪽 위쪽에.
파티클은 미니멀로 해놓으면 되려나?
예, 파티클은 미니멀로 하시고요.
응.
그리고 시야는 숏로.
응, 쇼트와 쇼트.
그러시면은 조금 줄어들어요. 렉이. 여전히 <laughs> 픽시 때문에 렉이 장난이 아니긴 하지만요.
그 잠깐만 그거 그 옵션 이름이 뭐죠?
음, 아, 픽시 두 마리 잡았네.
숏로 줄이는 거? 모르겠네.
음,
View boarding?
render distance요.
아, 그거요?
네네. 잡, 잡았다. 어? 없어? 잡았는데 없어졌어. 와, 진짜 한여름밤에 그거네, 완전. 와, 저게 다 픽시야. 어머, 끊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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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보세요?
순간 인터넷에 문제가 있었나 봐요.
아, 저희 집 인터넷에도 문제가. <laughs>
아니요, Kharol Kim 문제요. 저는 제 인터넷은 쌩쌩해요.
아, 그렇, 그렇죠? 네.
<laughs>
아, 그래, 그렇겠죠? 네.
하.
하하하. 아 참.
아우, 저, 아,
야, 여긴?
너무하다.
너무, 내 병 어디 갔어? 아, 이거 도망가야겠는데?
아, 날,
그냥 제가 잡아드린 걸로 쓰세요.
아, 저 두 마리 잡았어요, 일단은.
음.
병이 없어졌어요, 근데. 그냥 탈출해야겠다, 난.
잠깐만요. 저 신기한 보라색 보석 같은 걸 발견해서 이거 좀 캐가려고요.
아, 버섯이요?
보석, 보석.
음, 아, 버섯인 줄 알았어. 보석이요? 그게, 그게 아메시, 아메시스트라는 건데요. 그걸로 갑옷을 만들면은 다이아몬드보다 더 세고, 그, full up한 엑소, 엑소 세트보다 더 세요. 얘가.
음. 근데 문제는 너무 렉이 걸려서 제가, 제가 웬만한 게임 풀업으로 돌릴 수 있는 사양인데도
예, 예, 저도 돌리고. 예, 저도, 저는 full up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에, 그래픽 카드도 있는 굉장히 나쁘지 않은 애인데, 이건 도저히, 예, 도저히 여기선 오래 생존할 수가 없네요.
아, 자, 잠깐 너무 렉이 많이.
픽시를 좀 잡아야겠다.
대체 왜, 왜 이렇게 만든 거지?
난 탈출.
캐는데 안 나와. <laughs>
<laughs> 저는 병 네 개 사라졌어요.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난 탈출.
아, 잠깐, 나 탈출, 탈출.
탈, 탈, 탈출, 탈출 좀 하게 해줘. 탈출, 탈출. 제발, 탈출, 탈출.
어, 왜 이래. 미쳤어. 너무 많아.
간다, 간다. 아니야, 여기 어디냐? 어? 아이. 살려줘. 살려줘. 아, 살려주세요. 집에 가게 해주세요. 제발.
옵션을 짧게 해놨, 시야를 짧게 해놨더니 오히려 더 렉이 더 심한 것 같아.
아, 아까 잠깐 동안 괜찮았거든요, 저는. 뭐지, 이게? 이걸로 안 가지는데?
응? 주, 죽어야 되나?
아니, 그러면 죽으면 아이템이 다 사라, 아, 아, 돌아간다. 돌아왔다.
잠깐만요. 시야가 완전 까만색이라서 제습 좀 할게요.
예, 예. 집을 돌아왔어요. 와, 너무 힘들었어. 와. 야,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원래?
아, 타이니로 하면은 좀 낫구나.
어?
노멀로 하죠? 야, Promised Land가 아니라 완전 무슨 그거네요.
응?
지옥, 지옥이네, 지옥.
어, 저는 이동한 기억이 없는데 저는 원래 땅으로 돌아와 있네요.
응? 그래요?
응.
얼, 픽시자. 여기다가 한번 풀어볼까? 한 마리만? 내, 내 방에다가.
풀어놓을 수도 있어요?
풀어놓을 수가 있는 걸로, 예, 풀어놓을 수 있어요. 지금 풀어놨어요.
이게 풀어놓으면은 굉장히 예쁜 소리를 내면서 날아다니는데 그거 외에는 아무 쓸모 없어요.
수, 수족관 같은 거 하나 만들어두고 거기다 가둬놓으면 되겠다.
음. 얘를 잡으면은 픽시 더스트라는 게 나오긴 하는데요. 픽시 더스트가 뭐 이제 뭐 암브로시아인가? 그런 거 만드는 데 사용이 되는데,
음, 암브로시아만 만드는데 쓰이네요.
네, 네,
이게 천국에서 나는 재료로 만들어지는 거네요.
네, 그 전혀, 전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거.
아니, 자, 베리, 캐럿.
그거 아, 지금도 고양이가 다시 앉아있는 거 보니까
역시 내가 있어서요.
역시 서버의 크래쉬 마왕.
<laughs> 칭찬, 칭찬으로 듣겠습니다.
와, 서버의 변수 유발자.
칭찬으로 듣겠습니다.
어, 예, 칭찬이에요.
왜 이렇게 욕 같지?
<laughs> 아니, 에이, 설마 제가 욕을 하겠어요?
어, 원래? 본가의 포탈이 어디지?
야, 픽시 이쁘다. 픽시 이쁘다, 이쁘다.
어? 본가의 포탈이 어디죠?
아, 본가예요? 본가의 그 오른쪽에 있어요. 집 오른쪽에 보면은 있는데요?
없는데?
아, 집 밖으로 나가서 그 우리 그 동상 서 있는 데 있잖아요.
음, 음, 그니까 없다고.
동상 서 있는 데, 예, 그쪽에 있어요.
그니까 없다고. 없다고. 아, 여기다.
아, 진짜. 아, 근데, 근데, 아, 나 지금 놀래가지고.
<laughs>
하, 정말 미치겠다. 본가 사라졌어, 본가 범위가.
나 왜 죽었쩡?
아니? 안 죽었어요. 아직 안 죽었거든요?
어, Kharol님 집 케이크, 당근 케이크 케이크 맞죠?
아, 당근 케이크 케이크. 당근 케이크.
안 되는데?
아, 지금 제가 딴 거 지금 포탈 열어놔서 그래요.
아이씨.
네. 삼십 초로 줄여야겠다. 아, 이거 줄이는데 너무 오래 걸려. 아, 한 십 초 정도만 해도 다, 딱 좋겠는데. 삼십 초, 삼십 초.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지금 됐어요. 다 깨끗해졌거든요.
응.
들어오시면 돼요.
어, 원래? 나 왜 못 들어가지? 사람 형태로만 들어갈 수 있나?
응? 아니, 들어갔는데?
어? 아, 됐다, 됐다.
어.
방금 무슨 렉이 걸려가지고 안 됐었어요.
음, 음.
아, 지금 서버 렉이 좀 있다. 뭐야.
뭐, 뭐, 뭐 하세요? 어디 갔어? 아, 여기.
아, 문제가 있네요.
아.
사소하게.
그,
음.
코즈부 말, 코즈부 얼굴하고 그런 말투
아, 좀 문제가 있군요.
웃겨요. <laughs> 웃겨요. 진짜 웃겨요.
음, 당신의 얼굴에 문제가 아주 심각한 문제가.
제 얼굴에 어디가 문제가 있다는 거죠?
<laughs>
저 얼굴 멀쩡하게 잘생긴 얼굴.
눈이 없어요.
아, 저 눈이 없는 대신에 제가 눈이 퇴화가 됐어요. 대신에 그 제 머리 위에 있는 토끼가 대신 봐요.
머리카락도 없는데요.
아, 그거는 당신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아, 난 있거든.
어디, 어디,
착한 사람은 보여요.
에?
착한 사람은 보여요.
저는 <laughs> 원래 나쁜 거 아시잖아요. 저는 절대 안 보여요. 그래서 대문이야.
아유, 안 돼. 글러 먹었어.
자, 아무튼간요. 거기가 프라미스트 랜드였고요. 어때? 소감이 어떠셨어요?
그냥 씨피유 파괴자?
음.
메모리 파괴자?
<laughs> 엠브리.
거기를 한 번 더 가느니 차라리 제 손으로 메모리를 부실게요. <laughs> 엇갈 짓이야.
와, 그 코즈부 얼굴로 얘기하니까 파괴력이 장난이 아니야.
부셔버릴 거야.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저는 제 소감은요, 그거 같았어요. 정말 아까 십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한여름밤에 모기떼? 날파리떼.
날파리 때.
날파리떼. 와, 픽시 쩔어. 두 마리가 있으면은, 한 마리 정도만 있으면 딱 귀엽고 예쁜데, 그냥 수천 마리 있으니까 장난 아니네요. 렉 유발자.
못할 짓입니다.
못할 짓입니다. 정말 못할 짓이에요. 아, 그거 왜 부셔? 아, 엔트로 변하지 말라고요.
변신하다가 사소한 실수 좀 했어.
아, 진짜 뭐 사소한 실수야.
자, 됐지?
또 이렇게 또 파괴하고 있어, 우리 집을. 아, 미치겠네.
진짜 파괴를 한 거 보여줘?
아니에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정말 파괴, 파괴 마예요, 보면은. 와, 서버도 파괴하고. 방금 저 꽃도 파괴하고.
나보다 몇, 몇 배는 못생긴 걸로 변했구만.
어, 멋있잖아요.
<laughs> 못생겼는데?
멋있죠? 아무튼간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이제.
빠이.
네, 빠이빠이. 안녕.
안녕.